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휴일이죠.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쨍쟁한 햇빛은 나진 않지만 기온이 좀 올라간 상태라서 휴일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날씨인 듯 싶습니다. 저도 이 촬영을 끝내고 좀 이따 <laughs> 점심 먹으러 나가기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베란다에 나와보니까 아이들 예뻐진 모습을 보여서 제가 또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. 제가 금요일 날 약방제를 해주었습니다. 또 요즘은 봄철이라서 급격히 날씨 기온이 올라갔지요. 그러다 보니까 기온이 생길 우려성이 있어서 미리 살충, 살균 혼합해서 제가 약방제를 해주었습니다. 저는 약방제를 친환경으로 다키파 또 균키파, 잠깐만요. 이 다키파 또 이 균키파를 섞어서 제가 한꺼번에 약방제를 해주었습니다. 그랬더니 요 며칠 굉장히 미세먼지가 많지 않았습니까? 미세먼지가 전부 다 씻겨 내려간 건지 약방제 후에 아이들이 반짝거리면서 예뻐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제가 또 오늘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날씨가 급격히 더워지면서 약방제는 다 끝내셨겠죠? 예전에는 제가 약방제를 하지 않아도 베란다에서 키우기 때문에 그다지 중요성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예전에 달래맘께서 한 달에 한 번씩이든 이렇게 약방제를 해주신다라는, 그리고 또 필수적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약방제를 해주었답니다. 그랬더니 아직 무름병이나 충이나 이런 아이들이 발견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죠. 저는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그냥 저절로 키우면 되는 건 줄 알고 아이들 열심히 케어만 해주면 되겠지, 햇빛만 바람만 쐬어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약방제를 해주질 않고 키웠는데, 작년에 굉장히 여러 아이를 보낸 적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했더니 달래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또 약방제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약이 굉장히 친환경으로 좋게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래도 약방제 할 때는 장갑과 또 마스크를 꼭 낀 다음에 약방제를 해줘야 될 듯 싶습니다. 약은 약이니까요.
아직은 제가 그 탈이 난 아이들이 별로 보이질 않아서 올해는 너무 기쁩니다. 그리고 급격히 기온이 올라가면서 제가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. 낮으로만. 그래서 그런지 베란다도 서늘하고, 아무래도 베란다는 그 걸이대나 노지와 달리 통풍이 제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? 기온이 낮을 때는 상관없는데 겨울철로도 기온이 낮으니까 건조하고 하니까 상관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기온이 부쩍 올라가면서 또 날씨도 후덥지근하면서 또 비가 요즘 뭐 며칠에 한 번씩은 오지 않았습니까? 습도 좀 올라가고 하면서 제가 그 선풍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. 네. 예쁜 모습, 또 잎장이 깨끗한 모습 보여서, 약방제 후에 보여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아이들 소개를 시켜봤습니다. 오늘 휴일인데 즐겁게 보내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